안녕하세요. 잘생긴 오렌지 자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건축에 대해서 저의 분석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3년 후 재건축 큰 변곡점 온다. 제가 이렇게 타이틀을 단 이유가 궁금하시죠? 그거를 하나하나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1기 신도시, 일산, 분당, 평촌, 중동이 있죠. 이렇게 5개의 신도시가 지금으로부터 30년 전에 신도시를 만들겠다고 정부에서 발표를 합니다. 지금부터 30년 전이면 1989년도죠. 그리고 1992년도 3년 후에 입주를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기 신도시 5개 지역들의 아파트 연식은 92년식입니다. 이거가 30년이 채워지면 지금 재건축 연한이 되는 거죠. 그럼 30년 후가 언제죠? 바로 2022년, 바로 3년 후입니다. 3년 후가 되면은 분당 지역에 30년 된 아파트들이 대거 들어서게 되는 거죠. 1기 신도시에 사는 인구만 120만 명이나 됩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이 30년 된 아파트에 살게 되면 어떠한 일이 있을까요? 30년쯤 되면은 아파트들이 많이 이제 노후화되고, 그래서 이제 재건축을 연한을 그렇게 잡은 이유도 그쯤 되면은 이제 아파트를 허물고 새 아파트를 지어야 된다는 그러한 니즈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많은 유권자들이 재건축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3년 후에 아주 큰 선거가 겹쳐져 있습니다. 지금 서울시장 임기가 이제 3년이 남았는데 3년 후에 뭐가 생기는지, 바로 차기 지방선거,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지사, 서울시장, 이제 그런 지방에 있는 각각 지역 구청장들 전부 다 선거를 합니다. 2022년 3년 후에. 그리고 지방선거뿐만이 아니라 대선까지도 22년도에 열립니다. 대통령 선거까지 하는 거예요. 지금 서울시장 박원순 시장이 세 번째입니다. 서울시장은 3선까지이고 4선부터는 할 수가 없어요. 그 후보로도 못 나옵니다. 마지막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시장이 나오는 겁니다. 무조건 박원순은 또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3선까지니까. 새로운 시장이 되는데 표를 받기 위해서 어필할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1기 신도시가 120만 명이나 되니까 엄청난 겁니다. 물론 여기 1기 신도시는 다 경기도지요. 그러니까 경기도지사는 적어도 이 신도시 사람들의 그러한 선거를 무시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지방선거뿐만이 아니라 대선까지도 지금 열리죠. 대선까지도 열리니까 이 대통령 역시 이 120만 표라는 것은 상당한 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30년 차 된 그러한 아파트, 노후된 아파트들이 많기 때문에 3년 후에는 이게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핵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공약에 있어서 이걸 뺄 수가 없어요.
여기서 어떤 공약이 나올까요? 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점점 더 지금 민주주의 사회가 포퓰리즘으로 바뀌고 있는데 여기서 선심성 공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재건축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지금은 재건축을 완전히 막고 있는데 지금 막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단순합니다. 이 투표의 원리, 민주주의의 원리에 의해서 재건축을 원하는 사람들이 소수이기 때문이에요. 소수이기 때문에 재건축을 막아도 큰 트러블이 없는 거죠. 하지만 재건축을 원하는 게 3년 후에는 굉장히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반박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미 1기 신도시는 용적률이 다 찼다. 그래서 수익성이 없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해야 되지 뭐 재건축은 뭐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리모델링이 어떤 건지 조금만 아시는 분은 리모델링이 얼마나 사업성이 없고 오히려 괜히 잘못했다가는 돈만 날리고 별로 이렇게 수익성이 없다는 거, 별로 그렇게 효과가 없다는 거를 충분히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리모델링은 구조 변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내력벽 제거에서도 굉장히 그런 제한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내력벽 제거했다가 건물 무너지면 어떻게 합니까? 구조의 안전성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30년 전에 지어진 아파트이기 때문에 구조가 요즘처럼 잘 나오지는 않죠. 요즘처럼 그런 뭐 3베이라든지 그런 좋은 그 구조가 거의 뭐 2베이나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구조를 변경하는데 제약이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이때 뭐 부실공사 얘기도 되게 많았었죠. 뭐 모래가 뭐 바닷모래를 썼다는 등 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안합니다. 이거 지을 때도 부실공사다, 뭐 재료에 문제가 있다, 뭐 분당에서 뭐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많았던 아파트인데 이거를 안 허물고 그냥 리모델링을 한다? 그거는 지금 당장의 그런 뭐 재건축에 대한 그런 걸 막아가지고 뭐 지금 부동산을 안정한다는 명목하에 그렇게 하는 얘기지, 둘러대는 얘기지, 그게 솔루션이 될 수가 없습니다. 리모델링 아직 제대로 된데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그 다음 그 지하로 요즘은 지하 주차장으로 다 매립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은 그 아파트 단지 내에 그냥 도로 위에 차가 하나도 없죠. 다 지하로 묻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애들이 자유롭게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요즘 그런 아파트 트렌드에 떨어지는데 그렇게 지하를 안 파고 파는데도 이제 한계가 있고, 그런데 그걸 그냥 리모델링을 한다? 리모델링을 해봐서 뭐합니까? 요즘 신축 아파트에 비해서 경쟁력이 떨어지는데, 지금 3기 신도시 발표로 인해서 입지적으로도 굉장히 불이익을 보고 있는 지역들이 많은데 그나마 분당은 괜찮죠. 그런데 가뜩이나 그것 때문에 지금 경쟁에서 밀리는데 요즘 신규 아파트 그런 시설마저도 밀린다. 리모델링이랑 전혀 경쟁력이 없지 않습니까? 다시 허물고 다시 짓지 않는 이상 신축 아파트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유권자들이 재건축에 대한 열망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너무나 이쪽 좀만 알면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용적률 뭐 이렇게 많이 안 하더라도 충분히 재건축이 훨씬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층고 제한, 박원순 시장의 층고 제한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있는데 층고 제한 높이면 됩니다. 그러면 사업성 높일 수가 있죠. 지금 뭐 30층 제한이라고 하는데 40층, 50층 이렇게 지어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업성이 훨씬 더 생기기 때문에 재건축이 가능하죠. 재건축 가능한 아파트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고 지금 그런 건축기술, 고층 아파트 건축기술이 발달함에 있어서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정치인들은 일단 당장 자기가 당선되는 거가 중요하기 때문에 나중에 그런 거 따지지 않고 이제 재건축을 선심성 공약으로 내걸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이거를 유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를 딱 요약할게요. 딱 세 줄로. 1기 신도시 5개나 되는데, 각 지역에 5개나 되는데 총 120만 명이나 된다. 120만의 선거권이 지금 30년 연안에 차 있다. 그게 3년 후 22년이고요. 차기 지방선거도 22년입니다. 3년 후 뭐 경기도지사, 서울시장, 뭐 구청장, 뭐 할 것 없이 전부 다 이때 뽑습니다. 그 다음에 뿐만이 아닙니다. 이 정치 기조가 국토부 장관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 국토부 장관의 의지라기보다는 그 위에 있는 대통령의 의지가 제일 중요하죠. 근데 대선도 22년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자기네들이 정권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말을 안 해도 알겠죠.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 분명히 재건축 규제 완화에 대한 그러한 정책 공약이 남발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재건축에 있어서 가장 큰 변곡점이 될 거라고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재건축이 3년 후에 큰 이슈가 된다고 했을 때 어느 지역에 가장 화두가 될까요? 어느 지역에 가장 미래 가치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땅이겠죠? 대지 지분을 봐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과연 3년 후 그 변곡점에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가? 3년 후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는 게 딱 타이밍에 맞겠죠. 그러면은 3년 후라면은 실거주 2년도 채웠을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그때 굉장히 아주 좋은 가격에 시세 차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